장애인 자립생활센터 판에서 활동하고 있는 조재범입니다. 네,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그 중증장애인에게 노동권이라는 주제로 저, 저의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아, 저는 천구백구십칠 년에 대학에서 사회복지를 전공하고 이천일 년 졸업했습니다. 대학교를 졸업하고 이천일 년부터, 이천일 년 이월부터 십일월까지 그 미국에서 어학연수를 다녀왔고요. 이천일 년도 십이월 달에 그 장애인 권익 문제연구소에서 그 대학교 실습 동기 형의 권유로 그 첫, 처음 그, 그 육 개월간 계약직으로 그, 근무를 시작해서 그것이 제 첫 직장 생활이었습니다. 대학교 사 년과 어학연수를 하는 기간 내내 제가 취업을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항상 있었습니다. 그러던 중에 그, 그 연구소에 취업하게 되어서 저는 어, 엄청 기뻤던 기억이 납니다. 취업을 해서 가장 좋았던 점은 그 월급을 타서 부모님께 자식 노릇을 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그 당시에 제 월급이 백만 원이었는데요. 그 첫 월급으로 저희 아버지께 그 티비를 바꿔드렸던 기억이 납니다. 아, 근데 그 기쁨은 그렇게 오래가지 못했습니다. 그 육 개월간의 계약직 근무를 끝내고 연구소에서 그 정규직으로 직, 그러니까 직원 채용 공고가 있었는데요. 거기 지원했는데 보기 좋게 떨어졌습니다. 그래서 그때 연구소에 엄청 실망했던 기억이 나, 있습니다. 어, 그때부터 제 백, 백수 생활이 시작됐고요. 매일 구직 활동을 했지만 그 결과는 매번 낙방이었습니다. 그 취업, 취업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장애인 공-, 공단에서 진행하는 취업 알선 상담을 해, 취업 알선 상담도 해봤지만 그 결과는 그때마다 기다리라는 답뿐이었습니다. 그래서 또 한 번 실가, 실망을 했었는데요.
계속, 계속된 그 취업 낙방으로 지쳐가고 있을 때쯤에 이천삼 년 유월에 그 초등학교 선배님으로부터 하나 제안을 받게 됩니다. 그 제안은 다름이 아니라 그 당시에 그 선배가 아이엘센터의 소장으로 일을 하고 계셨는데, 아, 그 선배가 어떻게 제가 백수라는 소, 그 사실을 아시고 수소문을 하셔서 저를 찾으셔가지고 그 이천삼 년 유월부터 아이엘센터에서 첫 활동, 첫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고, 그것이 제 두 번째 직장 생활이었습니다. 그때 아이엘센터에서 활동을 시작해서 지금까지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대학교 시절부터 저는 중증장애인의 노동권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는데요. 아이엘센터에서 활동을 하면서부터 그 관심도는 더 커졌습니다. 이천 년대 초반에 일본을 통, 일, 일본을 통해서 한국의 자립생활 운-, 운동이 도입되면서 그동안 노동시장에서 배제되고 외면당하던 중증 뇌병변 장애인들의 취업의 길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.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아이엘센터의 소장은 중증장애인이어야 하고 센터의 구성, 구성원 중 오십일 퍼센트가 중증장애인이어야 된, 된다는 그 규-, 규정에 의해서 중증장애인의 취업의 길이 열렸다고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생각하기에 중증장, 중증 뇌병변 장애인의 삶은 아이엘센터가 생각, 생기기 전과 후로 나뉜다고 생각합니다. 아이엘센터가 생기기, 생기기 전에 뇌병변 중증장애인들의 삶은 가족과 사, 사회에서 천덕꾸러기나 짐적인 존재였다면 그 후의 삶은 이 사회에서 직장생활을 하는 비장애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, 되었다고 생각합니다. 아이엘 운동이 투쟁을 통해서 많은 성과를 이뤘듯이 중증장애인의 삶, 삶도 투쟁 그 자, 자체라고 생각합니다. 이천 년대 초반에 한국에서 시작된 자, 열정적인 자립생활 우-, 운동을 통해서 현재 아이엘 센터가 정부, 정부와 지자체의 지원을 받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이로 인해서 중증, 중증 뇌병변 장애인의 취업의 길이 정체된 것도 사실입니다. 그 이유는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서, 실적과 결, 결과물을 내야 되는 혀-, 그 상황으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. 게다가 이천이십 년 박원순 시장 때 전국장애인 차별철폐연대가 투쟁을 통해서 서울형 권리중심 중증장애인 맞춤형 공공일자리가 만들어졌는데 삼 년, 삼 년 후에 그 오세훈 시장이 시장이 되면서 사백 명의 중증장애인이 실직 상태가 되었습니다. 우리는 투쟁을 통해서 중증장애인 맞춤형 공공일자리를 부-, 부활시켜야 될 것입니다. 또한 정부 일자리 정책은 중증 위주의 지금보다 세분화되고 구체화되어야 하며 다, 다양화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전장연은 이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장애인의 이동권, 교육권, 노동권 등 정부에 끊임없이 제도화를 요구해왔고 지금도 요구하고 있습니다. 긴 투쟁의 역사, 역, 역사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 정부는 그 요구들에 대해 바-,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습니다. 인간, 인간이라면 누구나 누려야 할 당연한 권리가 지켜지고 중증장애인들이 이 사회에서 살기 좋은 시대가 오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. 마지막으로 이십일 대 새 정부가 들어섰는데요. 이 정부에 간절히 바라는 점이 있다면 오세훈 서울시장이 없앤 그 권리중심 공공일자리가 다시 복원되고 노동권이, 중증장애인의 노동권이 지금보다 더 많이 확대되기를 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